그래가지고 이거 한 김치찌개에다가 나는 껍데기다가
나 어제 근데 커피를
누룽통 누룽통 물 식으면 아니
두 개 먹긴 했어요. 그래갖고 커피도 그래갖고 물병 걸린 거. 두 번째 대기를 병원 가본 적이
약간 안 되더라고.
잠을 잘못 잤나 싶어가지고.
누룽통 있어. 이거 누룽통 있잖아. 이거 통.
아,
누룽통 있어. 그거 이거
저도 그러니까
야, 그거 모바일하고
아,
하면은
어떻게 뭐 먹어요?
완전히 내놨다가 어느 정도 되면 김치 내놔. 꺼내 내놔.
고통을 이겨내서?
김치통 있잖아 이거. 거기다 못 시켰더라고.
잘 안
그 항아리 냉장고
알약 하나
그런 느낌이야. 그런 건가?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 별로 못 먹었는데
무잔자는 무도 음식 하나
엄청 막 커피 막 일부 올라오고 막 다음 날에 침으로 올라오잖아요.
근데 나는 그래서 나는 거기다가 김치 냉장고 막 오리다 냄새
굉장히
간장가루, 토하면
비닐가루 있잖아. 나중에 나는 맛없게 난 안 해.
병원 같은 경우 밥 먹고 나오는데
그냥 사 먹어.
그런
아니 나는 김치를 좋아하니까 오히려 잘 먹고 좋아하면 되는데 근데 어느 순간 아무도 안 먹으니까 힘들겠다가 나오잖아.
냉장고 라벨을
안 해.
이거 나오는 거 먹어야 되는데.
우리는 안 먹어.
아, 그거 어디 있어?
무슨 열무 김치 담으면 얼갈이 김치 맛있지.
살아.
제철이야. 알타리도 한번 담으면 제철 담고 열무 한 가지씩만 해도 돼. 그러니까 내일 하고 다음에 다음 주에
사장님, 젓갈이랑 호박 좀 더 주세요.
묵은 차도 좋은 차만 있는 거 갖고 와. 맛있겠다. 금방 끓으면 맛있는데.
네.
통통해. 엄마 아빠 안 드시잖아. 근데 많이 담으면
안
우리도 그걸 안 먹지 많이. 아니 김치 담았다가 저번에 한번 실어왔더니 안 먹자마자 냉장고 넣었거든? 안 익었더라. 아니 조금 다 됐어?
안
콩이 안 돼갖고 콩이 안 먹어. 안 익었어. 근데 담고 안 익어. 다른 거는 거기서 안 해도 있는 그 맛이 뭐. 그 맛이 안 돼. 근데 너무 익으면 싫어요.
눈이 나고 이거 너무 안
어.
나는 이때 김선 씨 엄마 왔을 때 우리 어머니 안 넣었잖아. 대가전 하는 사람은 너무 너무 싫었어. 나도 옷을 못 빨아놔야 못 빨아놔.
아, 김치 너무 김치 뚜껑에 녹아서 그냥 김치 녹아내면 안 돼.
보관해놔요.
어, 그러면 돼 이거.
김장에 먹게. 아니, 당 주는 게 앞에 당 나도 아무 그냥 보관은 좀 해놔.
응, 응. 이거 먹어.
근데 막
이거
진짜 한번 하루 이틀 내놨다가 버려. 기다려가지고 까. 사장님 간장 좀 더 줄 수 있어요?
예.
셀프 아닌가? 셀프인가? 셀프예요?
예? 아니, no self.
No self. 저희 음료수 주세요.
네, 드릴게요.
네.
갖다 놓고 드릴게요.
음. 나 이번에 응?
응?
조사 들어간다 그러면 테란 가본가. 아, 언남태라 얼마짜리가 10원이라고 하잖아요.
그래.
만 원짜리가 10원이라고 하잖아요.
어.
그래갖고 손 그러고 막 그러고 와, 10만 원
만 원 10원이면 괜찮지. 50원이 아까운 거지.
그러고 나 자기 아버지 엄마 아빠 사모님
어.
시럽 갖다 했는데 10만 원 주는 거야.
음.
응.
뭐야,
나 그렇게 사고 당황하면서
너무 좋아.
먹으면서 말하면서 찍으라고 내 먹으면 나는 시골에서 했었어.
이만큼에 맛있어.
이렇게 아, 그래? 야, 우리 시골 저번에 어버이날 가서 사줬나? 내가 사주고 안 와. 다 가지고 갔어. 그건 어머님이 사야 되는데. 어머니 서로 자주 줘야 되는데.
그래, 그런 거 주는 거
오늘 들깨 농사.
어버이날
맨날 들깨가 싸고 영양소가 어디가 그냥 막 기름보다 더 수상해. 너무 역하고. 그막 들깨 주더라고. 하나씩 받아갖고. 들깨 많이 주는 거. 돈이 많아서.
응. 나 이런 숟가락 먹어서 내가
이제
나
제가 빈대떡 못 먹고 못 먹을 때 먹으니까
어? 마지막이네.
운동하고 다이어트를 칼로리 안 먹잖아. 먹는 거야.
그거 먹고 그냥 식사 안 하는 거야?
금요일 식사를 먹는 거야?
응. 운동하고 그거 먹는 거야.
음.
케이크 한 점 먹는 거지.
케이크.
단백질을 많이 먹었어.
운동하면 응.
운동하고 수입에서 근데 우리는 이거 먹으면 괜찮아?
어.
영양소. 그거 먹으면 살찌더라. 단백질
밥을 안 먹어야지.
단백질은 살찌는 게 아니고 운동만 하면 운동을 해야 돼.
응.
근육이 빠지잖아. 그러면 근육을 채워주는 거야. 그걸 먹으면 매일 살찌는 게 그러니까 매일 먹어야 되는 거야.
그치. 응, 운동만 하면 운동만 하면 단백질이 안 찌더라고. 나이 들면 이제 살이 떨어지잖아. 우리는. 근데 그거를 해서 근육을 채워줘. 운동도 안 하고 그러니까. 운동을 좀 해야 돼.
그거 먹고 살쪘어.
그렇지, 운동을 안 했겠지.
난 단백질 먹고 살쪘어.
음.
살찌고 싶어서 그거 먹었어. 근육이 때문에.
야, 우리나라도 저기 뭐 서든지 뭔지 하는데 저기 그거 안 갔더라?
근육을 살찌고
근데 아니라니까 운동법을 먹어야지.
중국에.
몸 흡수되지. 안 먹으면 안 된다 그러는데.
색깔이 좋아지더라고.
음.
그거 먹어야 많이 들어가니까.
중국인도.
혈압이 낮아.
음.
그리고 이제 운동하고 단백질을 이제 섭취하고 닭가슴살 많이 먹잖아.
아니, 우리나라 미국도 못 이기는데.
오렌지하고.
단백질을 많이 섭취하면
이게 냉장고 놔줘.
닭가슴살하고 야채를 닭가슴살하고 요리를 많이 해.
어? 아니, 어느 나라에서 다 그렇지.
30분에 연발이 이래.
브로콜리 해놓고 사다 놓고 다가 익혀가지고 같이 그냥 하면은
이래저래 뭐.
중국도 저렇게 얘기하지만
그냥 샐러드하고 하면은 금방 채워져.
중국하고 무역 뭐는 안 했어.
근데 단백질 너무 많이 먹으면 소화가 안 되더라고.
어, 그게 아니, 아침 저녁으로 먹잖아. 매일 먹는 게 아니라.
3끼 먹어.
그래? 우리는 운동할 때 먹고 운동 안 하면 안 먹던데.
지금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투 안 나와?
이제 밥 안 먹어.
운동
탄수화물 안 해.
탄수화물 안 먹어.
뭔가 조금 불안하다? 이상하게 본다 했다.
그건 아니고 현미밥을 많이 해.
불안하게 본다 했다.
현미밥을 먹거든. 현미밥을 한 달에 한 3kg 정도 먹는 거야.
아, 나 술 체질인가 봐. 술 먹을 때만
안 질겨?
그리고 현미를 안 먹어. 그러니까 불려서 안 녹여서 먹어야 돼.
원래 걔
다 먹고.
아들 아니야. 성우 아들.
그래. 그래서 34kg, 4kg, 외간다 2kg 더.
가 뭐냐?
항상 그렇게 매일 아침에 운동 가고 나고 너무 살쪘어.
직원이 뭐야?
근데 이제 우리 신랑 있어가지고
음.
밤에 놀리자고 딸들이 힘들어. 서울에서 20kg 빠졌어.
6kg, 5kg 쪘어.
안
20개 좋아.
안 쪄 사람이.
뭐야, 우리 안 쪄서
그래.
그게 살이 많이 쪘거든.
그래서 이상하게 대신 많이 먹어. 삼겹살을
다른 걸 대체하는
4kg.
섞어 먹어?
현미, 현미, 나 삼겹살 한 조각 먹고 삼겹살 우리는 오로지 햄만 먹고 아니 그냥 햄만 먹고 그러고 콩만 먹고 콩만 먹고 저녁을 해줘야 되는 콩이 안 들어가.
콩알러지 약하고 그러더만.
그게 그게 유도를 한대. 콩 우리는 매운 소금에 콩이
콩 들어가면 기겁을 해. 매운탕 같아.
아니야, 우리들은 콩밥하고 콩 한 개도 먹고 이게 얼마큼
나도 하나 들어가잖아.
콩밥을 해도
장난치다. 어쨌든
잘 먹어.
이제 또 7.8만 카드 의시요.
그, 네가 나 준다는 나머지 버섯은 안 났냐?
요즘 좀 힘들겠는데?
이 좀 한번 닦아라 이 좀.
요즘 비 오면 식당 들어가면
그래? 맞아, 맞아.
그 옛날에 저기 그 소나무 밑에 소나무 그 재래종 소나무 밑에 닭대 가면 막 버섯이 쫙 깔렸어 기름에.
비 오니까
그 진짜 맛있었는데.
맛있네.
어?
어, 그러네.
뭐?
다 이유가 있으니까 그렇다니까.
노래가지고 맛있었다니까. 그래서 옛날에 우리나라가 옛날에 어? 가난 그 뭐지 가난하지 않 그 가난하게 살았다는 거야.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인구가 늘어나면서 이렇게 된 거지.
옛날 느낌이 든다. 아무튼 시대에 옛날에는 이렇게 20년대, 30년대
몰락이 하지.
다 어려워. 아, 그러네.
아니, 한판 사람이 아니지. 근데 참 원래 서울 정말 강원도 특히나 마을이 그게 마을이야. 일부러 보면은 그래서 다 소통도 다
뭐 건축 공사하잖아.
뭐
잔디에 많고 우리나라는 땅이 좋으니까
그 동유럽 있는 사람들, 동유럽 있는 사람들 돈 버는 거잖아. 어?
그래?
어, 인플레가 3.8%면은 돈 다 버잖아.
나이가 젊었을 때는 이제 어떤 생활을 힐링하는 사람이 반대로 우리가 없잖아.
음.
내가 마음의 그 소비가 아니라
딱, 뭐지, 땅값 비싸지 뭐니, 저, 뭐지?
반대로 근데 주택은 나오면은 그냥 좀 설레고 그러면서 이런 느낌이 재생이 되는 거야.
저, 부동산이 고정자산, 부동산인가?
그냥 그건 아니고 너무 마음이 편안하고 맑은 막 피로가 자연하고
부동산인 것 같아.
또 피로가 심리적으로도 안정해.
건강을 위해서 산나무도 공기도 좋고 물맛 좋고 그러니까 거기 막 텐션 많이 텐션이 텐션이 꺼지는 거야.
아유, 살아가지고.
너무
배도 많이
누가
누가
먹고.
텐션이 좋아?
영남
언니랑 저희 동료랑 동료랑 영이랑 동료.
영인 안 갔지. 신랑이 안 갔지.
학진이 오빠랑 간다잖아.
아니 학진이 안 갔고 학진이 어디
학진이 어디 있어? 이름이 학진이라고 있어. 저기 어머니하고 아.
맞아, 동이랑 친해.
좀 더 끝나 버스 올라오래.
난 지금 신랑이 건강하고
지붕 그것도 가야 된다고.
그래서 영국에 저기보다는
몸이 예민하고 죽다 살아. 그리고
저 학진이 살아서 1시간 간다고 그랬잖아.
지금도 그 저기 강원도 가야 하거든요.
죽다 살았어.
너무 좋대 이번에 갔더니. 그러면 지금도 찜질방
지금
아니 다른 데 또 안양 뭐 몇 번
응?
지붕을 도면?
보냈는데 일단 몸을 체온을 높이다가 오잖아.
아니, 지붕을 뭘 할 것인지 버스를 정해야 된다고 그러던데.
체온이 떨어지니까.
고바이크?
그래서 그게 몸이 본인이 그게 보통은 그냥 누워있다 생활할 테니까 그게 좋다고 해서 본인이 운동을 많이 해.
원래 자전거가 고바이크. 아, 안 되는 거야?
애들하고 이제 하다가 이제 본인한테만 그래 하는 거야. 그게 안 좋더라고.
애들이 건강해야 돼.
건강해야 돼.
아, 말려?
건강이
엄청 오래
많이 힘들더라고.
근데 지금
고추도 많고
어디 갔더니 막, 소주 5,500원 먹고 막걸리 400.
전부 다 프렌드 사람들이
그래 뭐 고기가 있어.
아니, 그 식당, 어?
많이 변화.
올려봤는데 많아?
아, 겁나 크더라고.
아이스크림 300원, 400원 500원.
이제 1달에 14년. 전에보다 많이 오히려
그때는 5,500원 짜리.
보면은 연세가 되게
200원 올려, 200원 올라가서
100원
그러니까 그래도
1,000원이야.
그 아까 저는 퍼센트 1,000원이었어요.
계산적인 거는 그 우리 중에 제일 비싼
그만 돈 좀 많은데.
4,000원, 5,000원.
그건 어쩔 수 없어.
동미 언니?
왜 안 마시냐?
동미 언니 아니야, 동생이야.
안 사지.
먹긴 먹고 먹긴
아니 여기서 왜 사는
이게
이게 짱짱하게 생겼어.
아니,
성격이 예민하게 생겼어.
지금 많이 좋아졌어. 그 와서도 잠 자는 거 많은 거 봐. 잠자리 바뀌면 잠을 못 자는 거야.
근데
아니, 너무 예민해.
영남 언니를 막 그리고 내가 한국에서 저렇게 잠 못 자다가 제일 먼저 자더라고.
네가 말듯이 우리는 음식이 양날개를 다 있잖아.
영남 언니 나오고 이제 나만 그냥 이 신랑이 너무 아깝다.
그 음식이 엄청 잘 있어.
잠자리가 너무 아깝다 했는데 없는 거야 언니가.
어?
그렇지.
버스
2시에
오랜만에 너무 좋았나 보다.
정류장 왔다 갔다 보면서
새벽 2시인데도 너무 좋더라고. 이런저런 얘기하고.
다 많다고.
어, 이 잠자는 게 아깝대.
뭐요?
나 그래서 내가 볼 때는 내가 봐도 저기 뭐지 나를 싫어하는 저기 동네 사람들은 농사 있는 사람들은 나를 별로 안 좋아해.
그러면서 다리가 동료하고 미영이는 건너뛰고 갔어. 그걸 혼자 잘 끌고 와서 미영이는 반차 쓰고 12시 반까지 일하고 12시 반까지.
아, 가평이하고?
아니 가평이는 아니고 그 저기
음.
아, 혼자서 팔 갔다고?
어, 지가 반차 끝내고 우리는 오전에 출근해.
그게 막 거기서 튀어나오고 차에서
혼자 끌고 왔더라고. 그리고 2년 차인데 그래 혼자 노래 듣고
근데
초등학교 기억나는데
하니까 그 혼자 오더라니까 누가 옆에 타고
그 아까 네가 그
끝나면 친구들이랑 끝나면 막
신경 쓰이는 거지.
뭐 갖다 놓은 양미장
아니 혼자 오니
막
아래놓은 걔는 우리보다
신청하고 막 하고 그냥 그래서 우리 기다리라고
나머지
10년, 너 10년 후배
그랬거든.
남자가 스타를 하는 게
근데 혼자
아래 동생이거든?
그치?
그냥 그러고
그러면 네 동생이랑 내 동생이랑 동창이 있겠네, 그럼.
아, 동이야? 미영이랑
근데 저놈이 결혼했는데 얘가 맛이 갔어.
그리고 지방에서 밥 먹으면 공룡이
터졌어, 얘가 약간.
왜?
온대.
그래.
자신감 생긴다.
막 스트레스만 다 스트레스 생겨가지고.
신랑이도 와갖고 나중에 신랑이도 와갖고 공룡이 온댔다고. 공룡이 온댔다고.
방직물 내려올 때 문 안 잡고 막아놓고, 어?
사고 나고 접촉 사고 나고 지방 갔다 왔다고.
저기 모자 때려 부신다고 그러고 고다닌다고 때려 부신다고.
그 CF가
죽는다고?
참,
절대 그러냐?
아니, 나는 아니지.
그때는 근데 다
나 방직물 일 두 개 하는
돈이잖아.
최성민 사람들이 옛날에
거지.
그래서 이상하잖아.
있으니까 얘네들도 친구가 뭐하고 뭐하고
나도 몰랐는데 신랑이 그러더라고.
근데 우리 집도 그렇고, 그러니까 걔네들이
미술하지 마. 그냥
아니 우리 모임에는 계속 왔잖아.
우리 잘하는 게 없어.
그게 그거였어.
우리 모임에 뭐 특별히
무조건 하나도 없네.
아니 우리 모임에는 항상 남편이 왔잖아. 확인하는 그게 확인하는 거예요. 우리는 엄마가 좋다고 막 그랬잖아.
맨날 늦었어요?
우리 근데 CF 항상 왔어.
우리는
나는 그래갖고 어머 대단하다 그랬는데 이제 나중에 우리 사이에 이제 그런 계기가 있어서 여기 이 동네에서 내가 그 동네 지나가더라고.
원래 뭐가 있고 그다음에 지금 하고 있는 게 그게요.
그래서 결심을 해갖고 왔더라고.
뭐 그래
동생도 거기
어디?
또 이사 갔나?
어디?
이사 갔네.
아니 강동에 강동 회사 근처에 나홀로 아파트.
바람의 날 이런 것도 옛날에 살아 있는
똥소리가
그 남자 죽이냐?
아니야, 저 단독 강동.
한 세대 한 세대 있는데.
근데
그냥 이렇게 혼 나올 수 있어요.
뭐?
원래
그래서 뭐 봐가지고
사람들이 그런 거
거기 아니고 신랑이 그래서 가사 건축해서 거기
이제 막걸리 더 드실 거예요?
한 개 더, 한 개 더.
예?
한 개 더요.
됐어 이제?
한 개 더.
눈 안에 눈 안으로 그냥 들어가려고 그러는
여기 신겼대.
야, 모르겠다. 걔가 딱 저기 논 산다고 그래. 논 산다.
좋아.
아, 고마워요.
신랑이 너무
어.
내 죽으라고 그래.
여기 다 하고 그러면
그런 정도도 많이 요즘은 그러면 옛날보다 많이 좋아.
야, 너랑 이렇게 맛있게 먹는 거 보자고 지금 내가 네 집 옆으로 간다 그랬지.
서로 많이 좋아해. 근데 이제 저기 내 옛날 동생도 내 동생 어디 가냐 나오고 연락 오고 아, 지금 많이 가.
야, 근데 내가 70, 80 먹은 거의,
야, 언니 많이 좋아졌어.
아, 70, 80 먹어가지고 동생이 그렇고 젊은 아가씨하고 새로 이렇게 연애 나가는 거야.
이제 서로가 잘 알잖아. 내 목소리만 들어도 야 내가 다 안다고.
그러니까
야, 아, 와이프하고 나하고 똑같이 코로나 걸렸거든?
그리고 부모님도 많이 좋아졌어.
많이 좋아졌어.
나는 바로 뭐였는데 와이프 반 음성에서
저희는 우리 너도 사람이
근데 그러면 어떻게 동생들 감싸고 오는 거야.
뭐야, 양성.
집안에 오래 하는 거야.
어?
행복한 사람들 충족한 거죠.
어, 다 먹었어.
잘 먹었어.
나는 이 어디론가 없어졌지야.
이제 남이
어?
확실하게 끝나서 남이 아니고
핸드폰만 잘 챙기면 돼.
그래 어제 병원 들어가는데 엄마 병원 와이프가 이제 자기가 이제 한 3일을 챙기겠다고 했는데 끌려간다니까.
나가고
한숨 나자 오빠.
네.
아이 참. 괜히 저기 어제 여기 딴 동원이 만나서 나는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그런가 보다. 아이 뭐 나이 먹으면 형님 형님 하거든. 근데 자기가 이 캐릭터가 나랑 거의 비슷하게 생겼는데 그 사람은 아내가 훨씬 중풍했어. 어우, 야, 그거 조심해야 돼. 근데 유압 버스가 유압 그 뭐가 폭풍 걸려서 저희 대불통이 날라가지고 갑자기 가더니 티박스가 <laughs> 아, 케이스 그래서 티박스를 고장났다는 얘기 들어봤는데 나도 처음 듣는다고 티박스.
박스가 그렇게 초등학교 운동이
어. 아 그러니까 그게 깨져버리더래.
초등학교 4, 5학년까지 있는
그
그 위협에 그냥 다 없어.
인생은 자기만 해.
동네마다
어? 즐거움을 갖고 사는 거야.
맞아. 다 원래 지금 뒤에 있었는데 팔팔하게
남편이 대충
소리도 해봤어요. 고등학교 와가지고
하나 그랬어요?
한, 여섯,
어머님 어떻게, 뭐 하러 간 거야? 어머님 병원에?
아니, 저기, 그, 골다공증 주사 좀 맞추시고,
여자들이 노래방 가면
당뇨, 고지혈증 약 좀 사오고,
어, 영호정에 가서?
밑에서 미아
빨리 갔다 왔네?
어?
빨리 갔다 왔어.
아, 어제 갔다 왔고, 오늘은 저기 뭐야, 그,
야, 골다공증 그 누구한테 차지환한테 많이?
어.
의사가 누구냐?
아, 그거는 골다공증 불밀치 검사를 1년 만에 한 번씩 해.
아, 걔가 누구한테 하냐고. 차지환이라는 놈한테 하냐?
아, 내가 그 이름을 몰라.
아니면 강원 누구한테 하냐? 넌 정형외과냐? 아니면
골다공증 정형외과지.
정형외과지? 저 신경외과 말고.
아니, 정형외과야, 기가 막혀.
그러니까 너는 그나마 저 뭐지? 그러니까 내가 볼 때 정형외과 의사는 사람들이 꽉 찼어.
응. 맞아.
여기 신경과는 이 새끼 사람이 없어. 이건 완전 뺀 것 같아. 홍성의원에 어? 손님이 없어 얘는. 그래가지고 얘는 주워 먹는 게 뭐냐. 응급실에 들어오면 이 새끼 주워 먹고 말어.
그런데,
어, 그래서 내가 나 몰랐어 상황을. 신경과 음식 고기 주워 먹더라고. 그러냐 얘는 얘 다 처방해 이 새끼. 그런데 홍성의료의 정형외과 그 네가 하는 사람은 이 사람은 손님이 많은데 아, 얘는 이 사람은 의사 정신이 독특한 사람이야. 그러니까 그 홍성의료에서 거기서 가면 감이 꽉 차잖아.
집 같은 거 떨어지고
홍성의료에서 딱 의사 하나 진짜 어? 그 간호사부터 시작해서 그 하여튼 그 한 팀이야. 그 옆에 또 저기 수술하는 사람들 따로 있어. 그 5명인가 3명, 4명 있는데 진짜 그 저기 내가 볼 때는 그 뭐랄까 의사로서 존경스러운 그런 어떤 그 팀을 이뤄가지고 어? 하더라고. 근데 이 새끼 여기 신경과 이놈은
그걸 인기가 떨어지고 이러고
네, 안녕하시오, 시오. 그리고 사들을 거 없어.
그냥
주워 먹기만 했어.
안 먹는 사람 분명히 여러
일단은
번.
왜냐면 물론 초기에 걔는 CT에 들어간 거, CT에 들어간 거 그거 관련했는데, 어?
음.
그런 거 다 몰라.
아니면 우리 엄마한테 문제가 있는데 안 걸렸는데 자꾸 어? 그 정형외과 보라고 내과 쪽하고 정형외과는 하루인데
아, 그래?
어? 아, 골다공증 그 주사하는 거조차도 내과 쪽에서 쏘는 게 있으면 그 내과 쪽 의사들은 내과가 더 훌륭하지 외과는 좀 조심스럽긴 하지만 참아내면 되지 않느냐 비수에는 오지 말라 그래.
아니요.
그게 저 피에 그 신장하고 심장하고 허리까지 들어가니까. 그래서 그런데 이놈 그 내가 그 차지하는 사람 저기 싫어하냐면 엄마가 이제 약이면 약은 있는 이거 또 비급여까지도 해서 막 그냥 쳐 주던지 뭐 맞던지 하더라고. 그래서 내가 저기 그래서 인터넷에 찾아봤어. 어?
음.
절대 안 맞는데야 그거.
그래, 그렇게 한번 처방해준다고?
어.
이상하네.
아니 기저질환이.